24세대를 분양하고 있는데요. 1.5룸, 2룸, 3룸 세 가지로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그 형편에 맞게 분양을 받으면 되는데요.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위치가 좋고 핫하기 때문에 앞으로 재테크면이나 아니면 실거주 면에서도 두 가지 다 만족스러운 그런 오피스텔이 될 것 같습니다. 샘플하우스였습니다. 보시죠. 예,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이 보이는데 거실 한쪽 면에 이렇게 통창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이제 맞은편에는 주방이 있는데 이제 기역자 형태로 동선을 만들어놔서 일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구 하이라이트 쿡탑이 있고요. 이제 오븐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가 있습니다. 밑에는 물론 냉동실이겠죠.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이게 알파룸인데요. 이 알파룸을 갖다 이제 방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충분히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에는 이제 침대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면에는 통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다른 쪽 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이제 옷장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한쪽 면에는 이제 에어드레서가 이렇게 있고요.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은 5성급 호텔만큼이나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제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좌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가지고 수압이 굉장히 셉니다. 물튀김 방지용 칸막이도 있고요. 현관 바로 입구에는 이렇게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세탁기, 밑에는 건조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라 가지고 이렇게 신발장이 이제 이렇게 있고요. 예, 잘 보셨나요? 3제곱미터입니다. 들어오시죠. 예, 들어오시면은 거실이 있는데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파트 대체 상품이라고 봐도 되고요. 여기 천정, 그러니까 한쪽 면에 보면은 이렇게 통창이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또 이제 거실 맞은편에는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은 일하기가 편하게 이렇게 일자형으로 동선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빌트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기 세척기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상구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븐이 있고요. 또 이거는 이제 김치 냉장고입니다. 밑에도 물론 김치 냉장고고요.
맞은편에는 이제 일반 냉장고입니다. 구성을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최근에 본 오피스텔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설계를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세탁실입니다. 이게 이제 세탁기고 밑에는 이제 건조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한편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갖다 마련해 놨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작은 방에 딱 들어오시면은 한쪽 면에는 이렇게 통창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어가지고 옷장이 이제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거는 헤어드레서가 이제 이렇게 있고요. 반대편을 이제 거슬러 가면은 이제 안방이 보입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쪽 면에는 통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지만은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인데 이제 그 수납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고요. 그리고 나오다 보면 여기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알파룸입니다. 이게 이 알파룸을 갖다 방으로 사용한다면은 방이 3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이제 5성급 호텔만큼이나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놨는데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건식 세면대가 있고 이제 좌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시설이 있는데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래 가지고 수압이 굉장히 좋습니다. 현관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1.5룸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1.5룸 호매실역 스카이시티 지금 분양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